이제 어분 골드입니다.
아, 어분골드 이게
이 비료를 뿌렸을 때 땅에서 가스가 발생이 안 되고,
아, 이거 그냥 뿌리고서 바로 그러면 작물 심어도 관계없는 거예요?
네, 바로 심어도 됩니다.
오.
수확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토양의 비옥도를 높여야 되는데 이 비료를 뿌리면 토양의 비옥도가 어마어마하게 미생물이 증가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미생물이 농사를 짓게 한다.
아, 예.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이 팔십오 퍼센트가 들어있는 겁니다.
다음은 어분골드를 기계 살포 준비 중인 영상입니다. 토양개량 효과와 뿌리 발근력 향상시켜주는 어분골드를 시비 중인 영상입니다. 퇴비 열 포, 유박 세 포 대신 어분골드 한 포면 끝. 어분골드를 사용하면 토양 속 미생물 증가로 작토층이 깊어집니다. 어분골드 사용 칠 일 후 토양 발효 상태입니다. 바닥에 하얗게 쌓인 눈. 어분골드 사용 후 토양 발효된 현상입니다.
위쪽에도 고추가 많이 달렸고요. 후반기에 그러니까 이게 수확량이 많이 늘죠. 고추가 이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봄에 어분골드라는 제품을 이제 이렇게 거름으로 줬는데 그 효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고추도 많이 크고 그리고 착과량도 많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현재는 참 만족하면서 이제 고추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아까 그 비료를 선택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비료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분이 들어간 퇴비를 찾고 있었는데 이 제가 사용했던 어분 퇴비 같은 경우에는 어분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제가 사용한 어분골드 같은 제품은 어분이 칠십오 퍼센트 들어갔더라고요. 다른 제품에서 어분이 좀 많이 들어갔고 그만큼 동물성 그 아미노산이나 이제 단백질 같은 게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어, 그 포대당 그 영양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더 함축적으로 더 많이 들어가지고 적은 양을 뿌려도 효과가 지속되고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충분하게 발효가 돼가지고 가스 피해도 없다는 거.
당도도 아주 좋아요. 당도도 좋고 복숭아가 단단하고 이파리도 상당히 좋고.
북구 팔 정도로 일어선 토질이 이렇게 좋아요. 딱 안 다른 밭에 가면 딱딱한데 아이 잎도 좋고 생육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잎이 두껍고.
가 이게 열매도 굵고 네. 나무 나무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확량도 좀 많이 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블루베리 재배 농가에서 어분골드를 사용한 농가 후기입니다.
나무가 이놈이 똑같은 거리하고 또 요 거리가. 근데 요놈은 훈하고 요놈은 요놈 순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일단 나무가 상당히 좋아야 되고, 저, 그건 일 년치나 난다고, 일 년.
그리고 어분골드 쓰기 전에는, 사용하기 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시, 시기가 되면은 이제 이게 무거우니까 쓰러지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작년부터는 안 쓰러지더라고요. 두, 대공이 두꺼우니까.
제일 먼저 어, 근본적으로 신경 써야 될 게 이제 잔뿌리 발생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예.
그래야 어, 나중에 미량 요소라든지 수분 흡수라든지 양분 흡수가 용이해서 과일도 커지고 맛도 나고 어, 또 저장성도 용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분골드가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어분골드 쓰셔가지고요. 예.
이천이십삼 년 비료지원사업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세요. 신청 자격은 농업경영정보를 등록한 농업경영체 등록된 농지를 대상으로 지원됩니다. 신청기간은 십일월 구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며 읍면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소비자 가격 이만 원 비료를 만 칠천 원대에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유기질비료 신청제품 장보고골드가 동물성 단백질 팔십오 퍼센트 어분골드로 더 좋게 바뀌었습니다. 전국 어디서나 신청서에 혼합유기질 체크, 한마음생명산업, 어분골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동물성 단백질이 팔십오 퍼센트나 함유된 어분골드는 쓰면 쓸수록 토양이 좋아지고 당도, 풍미, 저장성이 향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비료지원 사업은 어분골드를 꼭 신청하세요. 흰 하얀 곰팡이가 토양을 발효시켜드립니다. 병해충은 줄고 수확은 배로 됩니다.